자, 그 다음에 용선계약의 종류 내용을 좀 살펴볼게요. 자, 용선계약의 범위에 따른 구분 해갖고 돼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부 용선계약, 두 번째는 전부 용선계약입니다. 일부 용선계약은 선박의 일부분만을 빌리는 걸 일부 용선이라고 하고요. 전부 용선은 뭐겠어요? 선박 전체를 한꺼번에 다 빌리는 걸 전부 용선. 예, 간단하지요. 야, 그 다음 내용 볼게요. 어, 백이십구 페이지에 양가로 이번에 용선 기간에 따른 분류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예, 표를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표 보시면 용선계약의 비교라고 해서 백이십구 페이지 맨 밑에 나와 있는 부분이에요. 그 표를 먼저 볼게요. 자, 용선계약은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항해용선계약과 정기용선계약, 그 다음에 나용선계약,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지고요. 각각 항해용선은 voyage charter, 정기용선계약은 time charter, 나용선계약은 bareboat 또는 demise charter라고 부르는데 우리 교재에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영어로 뭐라고 부르는지까지 여러분들 정리를 반드시 해두셔야 돼요. 무역 영어 문제에선 영어로 물어봅니다. 예. 자, 항해용선 계약, 정기용선 계약, 나용선 계약 이렇게 있는데 거꾸로 한번 설명드릴게요. 나용선 계약이다. 영어로 bareboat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barefoot 하면 무슨 뜻입니까? 맨발 이런 뜻이에요. 얘는 어, bareboat, 헐벗은 배예요. 배만 그냥 빌려주는 겁니다. 용선자가 배라는 하드웨어만 그냥 빌리는 거예요. 어떤 기간을 정해놓고, 그 다음에 정기용선 계약에는 배를 빌려주면서 배를 기본적으로 운항할 수 있는 상태로 빌려줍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장비도 들어있고요. 선장, 선원들 다 갖춰진 상태에서 빌려주는 거예요. 자, 세 번째 항해용선 계약은 뭐냐면 한 항구로부터 한 항구까지 한 번 운송하는데 계약을 체결하는 것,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됩니다. 자, 일단 크게 이렇게 한번 나눠볼게요. 정기용선 계약하고 나용선 계약은 두 가지는 기간으로 빌린다. 특히 나용선 계약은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장기 계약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정기용선 계약은 뭐 일 년이면 일 년, 오 년이면 오 년 이런 식으로 어떤 기간 동안에 배를 빌려주겠다, 이런 계약이다. 자, 항해용선 계약도 여러 번 항해에 대해서 물론 배를 빌릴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한 항해, 예를 들어 부산부터 샌프란시스코지, 샌프란시스코까지 한 번 운송하는데 배를 빌린다. 이렇게 구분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해용선 계약에서는 장, 정기용선 계약과 마찬가지로 배를 운항할 수 있는 상태로 이렇게 빌려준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자, 선주의 역할과 용선자의 역할 두 가지를 한꺼번에 놓고 좀 비교를 해보시면, 자, 나용선 계약에서 선주는 선박만 빌려줘요. 배만 그냥 빌려주게 되고, 운송하는 것, 그 다음에 선장하고 선원을 고용하고 여기에 들어가는 연료라든가 다른 기타 부대 비용들은 다 용선자가 체결하는 이런 계약입니다. 얘는요, 리스 뭔지 아시죠? 비싼 물품 사기 힘들 때 빌려 쓰잖아요. 예, 선박을 리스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계약 기간도 이십 년, 삼십 년 이 정도 돼요. 배가 한 대에 몇백억, 몇천억씩 하니까 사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나용선 계약을 체결하면 배만 그냥 빌려주고요. 여기에다가 내가 소프트웨어 필요한 것들, 필요한 장비들 넣어갖고 내가 원하는 대로 운항하는 겁니다. 어, 우리나라 선사들도요, 이렇게 용선해서 쓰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자기가 비싸니까 안 사고요. 이렇게 빌려서 자기가 갖춘 인력들 집어넣어서 자기가 필요한 용도로 배를 씁니다. 요걸 정기선 용, 정기선으로 또 사용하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정기용선 계약은 여기에다가 추가되는 게 운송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예요. 얘는 하드웨어만 빌려줬다고 하면 선장하고 선원을 선주가 고용해서 운항할 수 있는 상태로 예, 빌려줍니다. 그러면 용선자는 배 빌려서 자, 어디부터 어디까지 갑시다. 기간 동안 빌렸으니까 내 마음대로 그 기간 동안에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항해용선 계약에서는 운송 서비스, 배를 운항할 수 있는 상태로 빌려주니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고, 선주가 선장하고 선원 다 고용한 상태로 줍니다. 용선자는 선복, 그 배의 스페이스, 물품을 운송할 수 있는 공간을 빌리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운임 결정 한번 봅시다. 운임은 정기선하고 나용선의 경우에는 기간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자, 기간, 이 기간 동안에 빌리는데 일 년에 얼마 이런 식으로, 또는 뭘 달별로 나눠서 월 얼마 이런 식으로 계약을 하는 거고요. 자, 항해용선 계약은 항해 기간이라든가 화물량이라든가 선복에 따라서 결정합니다. 그런데 어, 가장 간단한 방식은 그냥 한 번 운송하는데 얼마 이런 식으로 어, 비용을 책정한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어요. 백삼십 페이지로 넘어가시면 표가 계속 이어집니다. 자, 내용 볼게요. 자, 선주가 부담하는 비용과 용선자가 부담하는 비용 두 가지로 좀 나눠져 있습니다. 자, 얘도 역시 이렇게 한번 나눠보세요. 나용선 계약하고 정기용선 계약은 기간으로 일 년 이상 이렇게 계약을 체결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자세하게 보실 것 없고요. 용선자는 용선료 지불하고요. 모든 고정비, 운항비를 용선자가 부담한다. 자, 어, 용선자가 정기용선 계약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원료라든가 항비, 하역비, 수수료, 도선료 등 운항비를 전부 다 지불한다. 자, 일 년 동안 예를 들어서 배를 빌려준다라고 했어요. 근데 일 년 동안 얼마나 돌아다니고 얼마나 많이 물품을 싣고 내리고 얼마나 많은 물품을 운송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용선료에는 선주는 그냥 일 년 동안 빌려주는 비용만 받게 되는 거고요. 이 동안에 연료비라든가 배를 어, 운항하는 데 들어가는 기타 비용, 운항 비용, 그 다음에 물품을 하역하는, 물품 싣고 내리는 비용들은 누가 내는 게 맞겠어요? 당연히 용선자가 부담하는 게 맞지요. 이걸 미리 계약에서 확실하게 해둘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항해 용선 계약에서는 어, 계약을 체결하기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용선자가 용선료를 지불하는데 그 내용이 하역비 부담 조건에 따라서 하역비를 지불하게 된다. 우리 앞에서 잠깐 봤어요. 에프아이라고 한다면 물품을 선적하는 비용을 용선자가 부담해야 한다는 뜻이라고 했죠. 에프오 하면 하역하는 비용을 용선자가 지불해야 한다는 뜻이었고요. 에프아이오 하면 둘 다 부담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계약을 체결할 때 그 조건을 미리 예, 겁니다. 그래서 그 조건에 따라서 용선자가 그런 비용들을 부담하게 된다. 이렇게 어, 나눠서 좀 생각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하나하나 따로 외우려고 하면 양이 많아요. 어, 당연히 그렇겠구나. 이렇게 읽으면서 이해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부적인 내용 좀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음, 백이십구 페이지에 우리 어, 내용들을 한번 보시면, 자, 양괄호 이 번에 용선 기간에 따른 분류도 있고요. 자, 일 번 동그라미에 항해용선 계약입니다. 자, 원칙적으로는요, 선적항에서 양륙항까지 한 항구에서부터 한 항구까지의 물품 운송하기로 하는 계약이다. 자, 선주는 항해할 수 있는 상태의 선박을 용선자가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 대가를 받는 그런 계약이다. 자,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적재항과는 관계없이 본선의 선복을 대상으로 해서 단일 항해에 대한 운임을 포괄적으로 약정하는 총괄 운임이 적용된다. 그래서 얼마를 싣던 상관없이 그냥 이 배에 실을 수 있는 만큼 다 싣고 한 번 운항하는데 얼마, 이런 식으로 계약하는 것이 원칙은 아니지만 일반적입니다. 세부 내용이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많은 경우 이렇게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다음 내용 보시면 항해용선 계약의 운임 종류예요. 다른 데서는 이렇게 안 부릅니다. 자, 항해용선에서는 선복 운임이다. lump sum freight이다 이렇게 부르는데요. 또는 이걸 뭐 선복에 대한 용선 계약, 그래서 선복 용선 계약, lump sum charter 이렇게도 부릅니다. 자, 선복 운임이라고 하는 건 lump 하면 한 덩어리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합계액이 얼마다, 한 번 운항하는데 얼마, 이런 식입니다. 얼마를 물품을 채우건 간에 물품은 배가 가라앉지 않을 정도, 운항할 수 있는 정도에서 물품을 싣는다고 하면 무조건 얼마, 이렇게 계약하는 형태예요. 자, 그 다음에 체선료하고 조출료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요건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 앞에다가 요걸 적을게요. Laydays. Laydays 하면 어, 정박 기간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박기간이라고 하는 건 배가 말 그대로 항구에 머무르는 기간을 얘기해요. 얼마 동안 항구에 머무를 것인가. 선적하기 위해서, 하역하기 위해서. 그 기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항해용선 계약에서는 이걸 반드시 정박기간을 정해야 합니다. 정박기간 안 정하고 예를 들어서 그냥 샌프란시스코까지 부산, 부산에서 이렇게 한번 운송해 주기로 했어요. 운송하는데 십오 일 정도 걸린다 칩시다. 이렇게 십오 일 걸리기로 했었는데 선박에다 물품을 적재하는데 막 보름 걸리고요. 하역하는데 보름 걸렸어요. 이러면 삼십 일 동안은 배를 쓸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예, 이런 경우에 대비하기 위해서 선주하고 용선자는 반드시 어, 물품을 선적하고 하역하는 정박기간을 미리 정합니다. 미리 정하고 그 정박기간이 예를 들어서 뭐 삼 일이었다. 삼 일 동안 물품을 적재하고 하, 하역하기로 했는데 그 삼 일을 초과했다. 그러면 선주한테 피해가, 피해가 가게 된 거죠. 이런 경우에 용선자가, 용선자가 체선료, demurrage라고 하는 비용을 따로 추가적으로 더 부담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조출료, dispatchment이라고 하는데요. dispatch하면 출발하다, 보내다 이런 뜻이 있죠. 우리말로 조출, 빨리 나갔다는 뜻이에요. 삼 일 예약을 했었는데 정박기간 삼 일 정해놨는데 이틀 만에 끝냈어요. 이 일 만에 끝냈다고 하면 어, 선주가 이득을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선주가 용선료에서 일정 금액을 되돌려 주는 거예요. 용선자에게. 자, 체선료와 조출료라는 개념, 정박기간 정하고 그 정박기간을 지켰느냐, 넘겼느냐, 또는 더 빨리 하역 작업을 끝냈느냐에 따라서 누가 누구에게 지불하는 돈이다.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공적운임이라는 게 있어요. Dead freight라고 돼 있는데요. 요거는 어, 이런 lump sum freight이 아니라, lump sum freight이 아니라, 자, 한 번 운송하는 양을 정했다 칩시다. 예를 들어, 뭐, 십 톤을 운송하기로 하고 얼마 받기로 이렇게 용선료를 책정을 했는데, 용선자가 배 빌린 사람이 자기가 사정이 생겼어요. 그래서 한 오 톤밖에 적재를 하지 않는다거나, 어떤 경우에는 노쇼 있죠. 예약해놓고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실제로 물품을 예약한 양만큼 싣지 못한 경우에 어, 그 용선자가 선주에게 위약금으로 부담하는 비용을 공적운임 또는 우리말로 또 부적운임, 싫지 않은 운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건 영어로 dead freight라고 돼 있는데요. 그 공간이 죽었기 때문에 죽은 공간에 대해서 어, 요것도 비용을 내야 한다라고 따로 받는 어, 비용이다. 사실 운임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건 계약을 지키지 않은 데 대한 위약금의 성격이 좀 큽니다.
자, 그 다음에 정기용선 계약에서는 정기용선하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나오는 나용선에서는 기간으로만 그냥 받는다. 추가적인 비용들은 다 용선자가 내는 게 맞다. 이렇게만 정리를 해두시면 됩니다. 항해용선만 좀 잘 정리를 해두시면 되고요. 특히 체선료, 조출료, 그 다음에 중간에 제가 얘기했던 layday, 정박기간 이런 부분들 좀 잘 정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백삼십 페이지의 문제 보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해용선 계약의 내용과 관련이 없는 것은 돼 있는데요. 항해용선 계약, voyage charter였어요. 항해용선 계약에서는 정박기간 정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얼마 동안 물품을 선적하고 하역할 건지 기준 정해놓고 그 기준 기간이 넘어가면 체선료 낸다. 그 다음에 그 기준 기간 전에 미리 끝냈다 하면 dispatch money, 조출료를 어, 선주가 용선자에게 조금 돌려주게 된다. 그런 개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요건 하역 비용. 하역 비용을 누가 지불할 건가? 에프아이오 term이다라고 하면 in and out, 선적하고 하역하는 비용들 모두 다 용선자가 내는 개념이다. 자, 일 번에 나오는 휴항 조항은 뭐냐면요. 정기용선 계약이에요. 기간으로 빌렸는데 중간에 배가 고장이 났다. 그래서 예를 들어 한 달 동안 못 쓰고 고쳤다. 이렇다고 한다면 이 기간 동안에서 off hire, 내가 못 쓴 기간 동안을 어떻게 계산해서 나중에 정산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내용입니다. 교재에 어, 정기용선 계약 부분에 요 off hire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만 보고 확인하시면 돼요. 자, 항해용선 계약 체결할 때 정박기간 관련된 체선료와 조출료 그리고 하역 비용 관련된 에프아이오, 에프아이, 에프오 이런 조건들 좀 잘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답은 일 번 off-hire였고요. 이거 항해용선 아니라 정기용선 계약이었습니다. 자, 칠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정기용선 계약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정기용선 계약 기간으로 계약 체결하고 선주는 운항할 수 있는 상태의 선박을 빌려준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일 번에 용선자가 선주에게 지불하는 용선료에는 예상 항해 기간 및 화물량에 의해 결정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항해 기간으로 결정하는 거고 화물량 얼마나 될지 미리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냥 기간으로만 정하는 것이지 얼마나 실을지는 모릅니다. 일 년 계약했는데 그동안에 얼마 실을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화물량 틀린 부분이고요. 자, 두 번째, 선주는 약정된 운임을 보장받기 위해서 만선 의무 약관을 둔다. 만선 의무라는 건 네가 나한테 백 톤에 대해서 화물 운송하기로 하고 계약을 체결했으면 백 톤 다 채워라. 이런 의무를 얘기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의무를 백 톤을 다 못 채웠다라고 하면 우리 앞에서 본 요금이 하나 있었습니다. Dead Freight. 부적 운임. 싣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도 운임 내야 한다라고 어, 들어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만선 의무 약관이라고 하는 건 dead freight하고 같이 엮어주시면 되고요. dead freight는 아까 우리 항해 용선 계약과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역시 만선 의무 약관, 정기 용선 계약에는 그런 거 들어있지 않다. 일 년 계약했으면 마음대로 일 년 동안 마음대로 쓰면 됩니다. 그냥. 자, 세 번째, 용선 기간 중 선장이나 선원은 모두 용선자가 고용한다. 용선자가 고용하는 게 아니라 선주가 고용한 상태에서 운항할 수 있는 선박을 빌려준다 그랬죠. 용선자가 고용하는 형태는 나용선 계약이었어요. 이건 배만 빌려 쓰는. 자, 네 번째, 용선기간 동안 선박의 사용에 관한 권한은 용선자에게 있다. 그쵸? 일 년 동안 빌렸으니까 선박 사용 일 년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권한이 용선자에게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를 했고요. 자, 지나간 내용들 다시 한번 좀 복습해 보시고 특히 용선계약 중에서도 항해 용선계약의 내용들 꼼꼼히 좀 정리해 두시기를 부탁드립니다.